안녕하세요. 어떻게 추석은 잘 보내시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벌써 시월인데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이제 난방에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 난방에 대한 내용은 제가 지난 여름에 잠깐 블로그에 공개를 했는데 지역난방 요금 부과 및 납부 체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화면은 저희 지역난방 사용자 모임 카페의 대문입니다. 여기에 제가 저희 지역난방 카페 요구사항으로 큼지막하게 이렇게 써놨습니다. 지역난방 요금을 전기요금처럼 부과하라. 입주민끼리 싸우게 하는 난방비 제로섬 제도를 시정하라. 열 공급자가 열 소비자에게 직접 부과하라. 이렇게 이제 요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어, 제가 블로그에 이제 글을 작성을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어, 지역난방 난방비 부과 및 납부 방법의 개선에 대하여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런 글을 썼고요. 이 글은 이제 국민생각함, 국민신문고에 국가 정책을 이제 아이디어를 모으는 곳에 제가 공식적으로 제안을 했고요. 그 컨텐츠가 이제 제가 블로그에도 공개를 했는데, 이 국민생각함에 들어가 보면 제가 이십칠일 날, 어, 이렇게 생각을 어떤 제안을 했습니다. 이 생각들이 탄생을 했다고 보고요. 한 달 정도 숙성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아이디어도 내고 생각을 발전시켜서 이게 이제 좋은 아이디어면 어떤 정책으로 반영할 수 있는 그런, 그런 플랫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주장하는 건, 어, 현재의 지역난방 난방비 부과 및 납부 체계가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없게 만들었다. 뭐 이런, 어, 게 핵심 아이디어인데요. 핵심 내용은 제가 이제 난방비의 지역난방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 구조를 자세히 봤더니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난방비를 백오십 톤에서 삼십 톤 수준으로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절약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자세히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이게 큰 딜레마다. 왜냐면 제가 아낀 난방비는 결국 제 이웃들이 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잘 말이 안 되는 구조죠. 뭔가 내가 아끼면 나만 이득을 보고 이웃은 손해를 안 봐야 되는데 현재 구조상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작년, 재작년부터 간헐적 난방 제가 알아낸 비법을 전국적으로 알리고 있는데, 이렇게 알리고 있어도 이게 결국은 뭐 헛힘 쓰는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정보를 아는 사람만 난방비를 절약하고 모르는 사람이 대신 난방비를 내주는 구조거든요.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 난방비 납부 구조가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납부 구조를 보면 열병합발전소 등 집단에너지 시설에서 아파트 단위로 집단적으로 열량을 공급하고 그 열량의 값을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부과를 합니다. 그러면 관리사무소는 그 부과받은 열량비를 뭐 열손실비와 기-, 기본 난방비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거를 각 세대에 나눠주거든요. 각 세대에 이제 계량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과는 기본 난방비는 이, 이, 뭐 평수별로 부과를 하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느 한 세대가 납부를 덜하면, 열량을 절약하면 나머지 세대가 그 총액을 맞추기 위해서 나눠내야 됩니다. 정확하게는 이제 난방비 단가가 아, 변동이 되는 구조고요. 어느 세대가 난방비를 무분별하게 쓰면 또 난방비가 떨어지는 뭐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 내 이웃의 불행이 나의 행복, 나의 행복이 내 이웃의 불행, 뭐 이런 구조가 발생하는데 이건 뭐 난방 민주주의에 맞지 않죠. 그래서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관리사무소에 열량 총액을 부과하는 이 부분을 없애야 됩니다. 당연히 이게 열도 서비스 제공자고 서비스 소비자가 있으니까 공급자와 소비자가 직접 난방비를 부과하고 납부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제가 아무리 절약을 한다고 하더라도 옆집에 영향을 주질 않습니다. 이게 왜 가능하냐면 현재 전기에너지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전기에너지도 뭐 열에너지랑 똑같거든요. 결국은 각 가정에서 계량을 하고 전기에너지 손실도 발생하고, 그렇지만 전기에너지 잘 부과하고 잘 납부하고 있잖아요. 열량계도 혹은 열에너지도 각 가정에 계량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 손실비에 해당하는 것도 기본 난방비로 다 받고 있고요. 따라서 지역난방 열요금도 당연히 공급자가 세대에 혹은 소비자에게 직접 부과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부과를 하게 되면 더 이상 입주민끼리 난방비 가지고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열 공급자는 더 어떻게 하면 열 소비자들이 에너지를 절약하게 할 수 있는지 더 연구를 하게 되고 더 교육을 잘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는 관리사무소에 그냥 집단적으로 자료 하나 보내주고 니네가 알아서 교육해라, 그렇게 하고 맙니다. 그러면 관리사무소는 잘 모르니까 원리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총액만 걷어서, 어, 공급자에게 내기만 하면 됩니다. 교육의 의무가 사라져버렸어요. 어, 근데 직접 이렇게 소-, 공급자와 소비자, 생산자와 소비자가 연결되면 생산자의 서비스의 질이 올라가고 교육과 연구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국민들이 더 많이 열요금에 대해서 알게 되고 열에너지도 절약할 수 있죠. 국가 전체적으로 에너지 절약도 상당 부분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게 이런 납부 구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 이웃을 실천, 아, 이웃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아, 열 공급자와 소비자의 이원 체계로 열요금 납부를 변경해달라, 이렇게 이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제안이 정책적으로 반영되기 위해서는 좀 더 호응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현재는 찬성 한 명이고 아직 많은 호응은 있진 않습니다. 그나마 이제 제 블로그 혹은 유튜브 컨텐츠에서 많은 분들이 지역난방에 관련된 정보를 얻으시니까 혹시 시간이 되시면 국민생각함에 방문하셔서 응원도 해주시고요. 댓글도 다시 달아주시고 하트도 날려주시고 해서 이 생각이 좀 더 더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열요금 체계가 합리적으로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관리사무소가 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뭐 전기요금도 그런 구조고요. 관리사무소는 난방비 납부 대행 정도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부과된 요금을 모아서 그냥 갖다 주는 겁니다. 납부된 액, 총액을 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사실은 이제 어떤 난방비의 어떤 무분별한 뭐 그런 거나 그런 것들이 일종의 난방 회사에서 버퍼, 버퍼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은 관리사무소에서 그런 버퍼 역할을 해서 이제 많은 민원이 관리사무소로 집중돼 있는데요. 그걸 공급자로 가져가면 이제 공급자가 그런 어떤 버퍼 기능이 있어야 되고요. 거기서 이제 민원이 발생하면 해결해주고 뭐 그런 구조로 바뀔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제가 올해 이제 강력하게 추진하려고 하는 어, 뭐 그래봤자 이렇게 유튜브 컨텐츠 만드는 거겠는데요. 지역난방 요금을 전기요금처럼 납부하고 부과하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도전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많은 시청자들께서 도움을 주셔서 이게 정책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좋아요 및 댓글 부탁드리고요. 국민생각함 방문하셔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